자, 코인 쪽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쪽을 보면 코인 쪽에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천이백삼십만 원 있는 자리, 천이백삼십만 원 있는 자리가 중요하다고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근데 지금 천이백삼십만 원 있는 자리를 아래쪽 방향으로 이탈을 하면서 지금 다시 천이백만 원 지금 테스트 작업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자리에서 천이백만 원 살짝 깼다가 지금 다시 아홉 시간 넘어가면서 반등을 지금 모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큰 흐름의 어떤 움직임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크게 움직여 나가는 부분들을 지금 살펴보면은 시장 자체가 음, 네 시간, 네 시간 차트로 자, 지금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어떤 움직임들을 좀 보도록 합니다. 자, 비트코인을 좀 긴 추세의 흐름을 지금 보면은 긴 추세의 흐름상 여기 있는 자리와 그 다음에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리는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 수렴점을 지금 계속적으로 찾아나가는 과정이 진행이 됐었는데, 이 수렴점 있는 자리를 살짝 아래쪽으로 지금 이탈을 시켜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아래쪽으로 일정 부분 살짝 깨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다음에 지지 라인선을 지금 찾는 부분인데, 그 다음에 지지 라인선은 금액적으로 따지면은 약 한 천백만 원 있는 그 정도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천이백만 원 있는 자리를 지켜내면서 다시 반등을 시도를 하느냐, 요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해줘야 되겠는데, 지금 비트코인 쪽의 흐름의 움직임에 있어서 중요한 자리를 보면 천이백삼십만 원 있는 자리가 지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자리가 천이백만 원 있는 자리가 다시 또 중요하고요. 기술적인 흐름에서 천이백만 원 있는 자리를 깨고 들어간다. 완전히 하방으로 이탈해서 움직여 나간다 그러면은 천백만 원 있는 자리까지 일정 부분 내려갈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염두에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흐름의 움직임에 있어서 비트코인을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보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최근 근래 거래량을 보면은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감소의 추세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계속적으로 좀 눌리는 그런 과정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감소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양호한 조정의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비트코인 쪽에서의 거래량이 제대로 증가를 해서 움직여 나가주느냐, 우선적으로 그 부분이 먼저 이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각에서 먼저 우선적으로 선행이 돼줘야 되겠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거래량이 상당히 감소가 돼서 움직여 나가는 이 부분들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흔들거리는 이 부분의 어떤 부분은 신뢰도가 상당히 낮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신뢰도가 굉장히 좀 낮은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왜? 수급적인 부분이 지금 제대로 뒷받침이 돼주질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지금 있는 자리에서 천이백만 원 있는 자리, 지금 현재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천이백오만 오천 원, 천이백육만 원 여기 있는 자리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의 모습인데, 천이백만 원 있는 자리를 일시적으로 조금 이탈을 하더라도 여기 있는 자리에서 최근 근래에 충분히 눌림 조정을 좀 잡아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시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부분들, 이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좀 기다려 나가줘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 코인을 좀 차트를 조금만 띄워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인 쪽의 흐름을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코인의 어떤 흐름세가, 음, 잠깐만요. 차트를 좀 더 코인 쪽의 어떤 흐름을 지금 보고 보면은 이 코인 쪽에서의 어떤 움직임들이 음, 지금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 않은 그런 부분인데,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요 거래량이 지금 아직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이라서 거래량을 좀 띄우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 부분을 먼저 좀 체크를 해 나가야 되겠고요. 자, 지금 이 코인을 보면 이 빨간색으로 방금 전에 그어 놓은 선이 삼백이 평선입니다. 삼백이 평선은 외국인들이 장기적인 어떤 추세의 흐름으로 보는 이동평균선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삼백 이평선을 완전히 좀 뚫어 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밑에서 차트 이동평균선들을 보면은 이동평균선들이 하나씩 둘씩 지금 정배열로 진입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직 완전히 장기 이평선이 완전하게 지금 정배열을 만든 부분은 아닙니다. 장기 이평선이 완전히 정배열을 만든 부분은 아니지만 지금 흐름의 어떤 움직임을 보면 정배열을 만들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과거의 어떤 흐름들의 모습들, 이런 모습과 점점 점점 유사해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움직여 나갔던 부분들도 이동평균선들의 배열도를 보면 이동평균선이 단기 이동평균선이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중기 이동평균선이 그 다음에 있고, 그 다음에 장기 이동평균선이 맨 아래 깔리면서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오 일, 뭐 십오 일, 십오 일, 그 다음에 뭐 한 오십 일, 그 다음에 장기 이평선 한 이백 일 이 정도 이평선을 만약에 본다 그러면 지금 네 시간 차트상으로 이러한 과정을 지금 만들어 나가는 그런 부분의 초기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이동평균선은 평균값으로서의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만들면서 움직여 나간다라고 하는 부분은 일단 긍정적으로 상승 쪽의 패턴을 지금 완전히 잡아나가기 시작을 한다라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흔드는 모습이 일정 부분 약간은 좀 보여지더라도 일단 계속적으로 상방 쪽의 어떤 흐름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캔들로만 따지면, 다시 말해서 요 봉 하나하나만 따진다 그러면 이 봉들은, 이 봉들은 지금 최장기 이평선 있는 자리를 지금 위쪽으로 돌파를 해놓고 이동평균선들의 정배열, 이동평균선들의 정배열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이 완전히 완성이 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쭉쭉쭉 뽑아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될 건데, 아직까지는 지금 완전하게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을 만들지를 못했어요. 정배열이라고 하는 거는 단기, 중기, 장기 이 이평선들의 어떤 배열도가 긍정적으로 평균값이, 그러니까 짧은 평균값이 위에, 그 다음에 좀 긴 평균값이 아래쪽에 깔리는 그런 흐름을 만들면서 기술적으로 쭉 뽑아나가는 그런 모습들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위에서부터 다시 또 아래쪽으로 좀 밀려 들어가니까 이것도 시장에 또 조정이 오는 것이 아니냐, 비트코인 다시 또 조정 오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흔들리더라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더라도 지금은 거의 막바지 국면이고 다시 상승 쪽으로 잡고 나가면 또 잘 움직여 나가는 그 흐름의 모습을 만들어 줄 거다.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고 일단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알았다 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부분이 뭐냐면, 지금 이 비트코인만 지금 움직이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어저께도 그랬고 그저께도 그랬고 지금 계속적으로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지금 계속적으로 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씨 알트코인들 왜 안 올라 안 올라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알트코인들이 서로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순환 뺑뺑이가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올라가는 진폭이 틀려요. 그러니까 뭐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살루스를 보면 살루스가 며칠 전에 올라가던 놈이거든요. 며칠 전에 올라갔다가 지금 이 살루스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잠시요. 살루스를 보면은 살루스가 지금 며칠 전에 위쪽으로 따다당 치고 올라갔다가 삼월 초에 그러고 나서 위에서부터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쳐주고 눌림 조정이죠. 그리고 오늘 다시 봉 세우고 치고 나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얘네들이 지금 거래량을 띄우고 움직여 나가는 모습, 그 다음에 오늘 거래량이 지금 방금 전부터 붙어나가면서 위쪽으로 치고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뭐 살루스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여타 알트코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순환이 돌리고 있기 때문에 먼저 가는 놈이 지금 살루스 같은 놈이 먼저 치고 나가는 부분이지, 얘를 차트를 길게 차트를 보면은 긴 차트의 흐름상으로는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떨어져 내려오고 기고 떨어지고 조금 올리는 듯하다 떨어지고 질질질질 계속 끌고 내려가고 이런 모습이 지금 계속 보여지다가 바닥을 탈출하는 신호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살루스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유엠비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구피니 아니면 복셀 뭐 요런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바닥을 탈출하면서 지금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인데, 어느 한쪽으로 집중돼서 움직여 나가는 부분이 아니라 알트코인들의 종목수가 많기 때문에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야 오늘은 네가 가, 어 내일은 내가 갈게, 뭐 어저께는 뭐 누가 갔어, 뭐 이런 부분들로 해갖고 계속적으로 돌아가면서 지금 설설설설 방향을 잡아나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알트코인들 쪽도 지금 서서히 밑에서 매기가 들어오면서 위쪽으로 거래량을 일정 부분 실으면서 위쪽으로 툭툭 치고 나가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이 지금 하나둘씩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 쪽의 어떤 흐름을 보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조만간에 알트코인들도 다시 위쪽 방향으로 쫙 자세를 잡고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표출이 나올 것이다. 지금 이런 종목도 보시면은 그래요. 이 lbc, 아, 엘비씨죠. 그러니까 엘비알와이 크레딧. 이거는 옛날부터 우리 회원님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옛날부터 맨 처음부터 가격 굉장히 싸게, 굉장히 싼 가격에서 매수가 들어가고 이것도 지금 수익이 많이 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 종목도 일단은 보면은 이 종목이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질질질질질 계속 징글징글징글하게 밑으로 내려오다가 여기 있는 요 며칠 전부터 삼월달 들어서면서 거래가 땅 터지기 시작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얘가 사토시 기준으로 해갖고 오천, 오천 사토시라고 만약에 친다, 위쪽에 저항이 일 차적으로 오천 사토시라 그러면 이 오천 사토시 있는 자리를 뚫고 땅 치고 넘어가면서 거래량을 빵 틔운다 라고 했을 경우에 그러면은 엘비씨는 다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움직여 나가는 흐름의 모습이 나타날 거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쪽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현재 종목들이 뭐 움직여 나가는 부분이 뭐 단순히 뭐 비트코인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소리 소문 없이 물밑 작업으로 물 아래에서 안 보이게 알트코인들이 지금 싹싹 돌아나가려고 지금 전부 스탠바이 스탠바이 준비 준비 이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 쪽의 어떤 흐름들도 일단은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흐름들을 지금 만들어 줄 거다. 요렇게 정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지만 어떤 시간하고의 싸움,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려 쳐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간하고의 어떤 싸움이 진행이 된다. 그러니까 시간적인 여유를 좀 갖고, 그리고 이 코인 시장에 대응을 한다 그러면 나중에 좋은 그런 결과가 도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염두에 좀 두시고 너무 조급하지 않게 좀 차분히 좀 시장에 그 코인 쪽에 좀 대응을 좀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요번 주 토요일 날, 요번 주 토요일 날, 음, 제가 서울역에서, 서울역에서 요번 주 토요일 날 강의를 합니다. 서울역에서, 서울역에서, 어, 시간은, 시간은 오후 두 시, 아니다. 오후 세 시. 오후 세 시에서부터, 오후 세 시에서부터, 어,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토요일입니다. 돌아오는 토요일. 어, 서울역에서 강연을 할 거고요. 근데, 음, 요 강연에는 제가 합니다. 제가 합니다. 제가 강연을 진행하는 부분이고요. 사실은 요 부분이 우리 회원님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회원님들 뭐 별로 안 오시, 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그 진행하는 부분이 좌석이 스물여섯 석 정도밖에 안 됩니다. 스물여섯 석 정도밖에 안 되는 부분이고요. 회비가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아니라 회비 오만 원을 받습니다. 회비 오만 원을 받는데, 이 회비에는 강연 끝나고 회식을 할 겁니다. 강연 끝나고 뭐 삼겹살을 굽던 아니면은 부대찌개에다가 소주를 하건 해서 그 강연 끝나고 회식을 하려고 회비를 부득불 받습니다. 그래서 그 요번 돌아오는 토요일, 돌아오는 토요일 날 좌석수는 그렇게 많지 않고 강연을 진행을 한다라는 부분을 좀 공지사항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서울역에서 강연하는 부분은 제가 강연을 진행을 한다. 그래서 오셔서 같이 뭐 얘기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소주도 한잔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회비가 있어서 좀 부담스럽기는 하겠지만 많이 많이 좀 참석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렇게, 어, 간단하게 좀 알림사항 좀 알려드리고, 알림사항 알려드리고, 그리고, 음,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오전 시황은 일단 간단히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뭐 코인 쪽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 미끄러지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승 흐름 만들어 나가는 부분들 보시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 쪽에서는 누가 먼저 치고 나가느냐, 그 부분들 한번 잘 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좀 정리하고 질문사항 있으면은 질문 주시고요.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 주시고, 제가 이따가 음, 오후에 장이 끝날 때쯤 한 두 시, 한 세 시쯤? 세 시쯤에서 오후에 대한 브리핑을 다시 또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앞으로 방송을 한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정도, 어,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 오후에 세 시쯤, 세 시쯤 방송을 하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중간중간에, 음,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뭐 카톡방에 남겨주시거나, 카톡방에 남겨주시거나, 뭐 아니면 이쪽에 타이프를 쳐주시면 제가 중간중간에 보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